안녕하세요. 이번 강의는 양극성 및 관련 장애에 대해서 이제 학습하겠습니다. 양극성 장애는 DSM-4에서까지는 그 우울장애와 함께 기분장애에 속해 있었어요. DSM-4에서는. 그런데 5로 바뀌면서 양극성 장애 그리고 우울장애가 별도로 분리되었다라는 점, 이 부분을 조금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이번 장도 좀 헷갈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 또 우울장애가 있어요. 이 부분도 굉장히 시험에 많이 나오는 부분이니까 꼭 이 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공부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계속적으로 말을 하는데 모든 게 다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그만큼 이 이상 심리는 이렇게 시험을 낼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고, 다 중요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만큼 사실 사회에서 그 많은 장애들을 지금 갖고 있고, 그런 전문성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의 그 전문 능력을 조금 더 많이 요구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모든 것들을 다 중요하게 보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느 것 하나 중요하지 않은 것이 없으니까 여러분, 이건 중요하니까 내가 열심히 해야지, 이건 덜 중요하니까 안 해야지가 아니라 전문가로서의 마음을 가지고서 내가 이것을 다 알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한다면 좀 덜 부담을 느끼고 어려움을 갖지 않고 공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그런 좀 어려운 마음, 공부하는데 많이 지치고 힘든 마음을 좀 공감합니다. 지금까지 정말 열심히 달려와 주신 여러분, 지금도 열심히 잘 하고 계시니까 남은 시간도 여러분 화이팅 계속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 양극성 관련 장애, 양극성 장애와 순환 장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하고 우울 장애도 이야기할 텐데요. 이 부분도 조금 헷갈릴 수 있는 내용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꼼꼼하게 잘 이해하시고 구분하실 줄 알아야 되는 것이 또 이제 핵심일 것 같아요. 자, 하나하나 또 정의와 그런 특징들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양극성 장애. 우리가 양극형, 앞에서 조현병에서도 계속 이야기했던 부분들과 좀 연결이 돼요. 그래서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보시면서 이걸 정확하게 맵을 그리실 수 있는 능력들을, 그러한 모습을 좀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게 좀 핵심이지 않을까 싶어요. 자, 이 양극성 장애의 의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해보고 싶어요. 자, 첫 번째로 우울 증상과 조증 증상의 반복.
번갈아 가면서 나타나는 경우를 말하고 있거든요. 반복된다. 번갈아 가면서. 자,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조울증. 어느 때는 기분이, 무드가 한껏 떴다가 또 어느 날은 우울, 기분이 가라앉는, 무드가 가라앉는 이러한 증상들이 계속 들쑥날쑥하는 것이 양극성 장애다. 우린 또 그걸 조증, 우울증 함께 있어서 조울증이다라고 이야기도 하고 있습니다. 이 양극성 장애 조울증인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자, 제1형, 제2형. 이것도 구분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이거는 별표 2개. 자, 제1형 양극성 장애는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1형과 2형의 차이가 어떤 게 있는지 여러분 보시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1형에는 우선 가장 특징적인 것이 조증, 조증사파, 조증 기분이 계속 뜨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겠어요? 굉장히 자신감도 하늘로 치솟게 되고 자존감도 함께 올라가고 굉장히 뭔가 계속 기분이 좋은, 정말 힘이 넘치는, 에너지 넘치는 듯한 그런 모습들 좀 느껴지지 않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말수도 굉장히 많아져요. 근데 이것이 얼마나? 일주일간 지속이 된대요. 이렇게 계속 뜨는 상태가. 그래서 이분들 보면 사실 잠을 안 자요. 계속 항상 되어 있기 때문에, 기분이 업돼 있기 때문에 수면도 잘 자지 않는 그런 또 특징들을 또 보이게 됩니다. 그리고 제2형에 대해서 좀 살펴보자면 어떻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경조증, 조증이긴 하지만 조금 경한, 이거보다 좀 더 낮은 경조증 사파가 얼마나 4일간 지속. 자, 이건 일주일간이지만 조금 더 짧게 4일간. 그래서 2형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그것도 최소 4일이고 아마 그 이상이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그리고 조증보다, 아니, 제1형 양극성 장애보다 2형 양극성 장애가 조금 더 강도와 심각도가 조금 낮아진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에서 이 두 개를 나눌 수 있는 핵심 단어가, 자, 1형은 여기다 쓸까요? 1형은 조증 일주일. 자, 이거는 경조증 얼마나? 그렇죠. 4일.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수험서에는 또 다양하게 또 나와 있으니까요. 그 부분도 좀 이해하시고 가시면 좋겠어요. 자, 진단 기준은 어떻게 되느냐? 자, 진단 기준에서 여기에서 말하는 이 진단 기준은 조증사파를 말합니다. 아까 조증이 어떤 거라고 했죠? 기분이, 무드가 계속 방방방 뜨는 거. 그렇다면 어떠한 양상, 어떠한 특징을 갖고 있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의기양양, 고양된 기분, 얼마나? 일주일간. 그리고 조증 상태가 이 아래 3개 이상이 돼야 되고 4개 이상 과민 정도를 보여야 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체적인 그 증상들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본다면, 자, 과장된 자신감, 아까 그랬죠? 계속 에너지가 넘치기 때문에 잠도 안 자요. 수면 감소, 말도 많아지고, 사고의 비약, 우리가 어디서 봤죠? 맞아요. 조현병에서 봤어요. 사고의 비약, 비행기. 굉장히 여기저기 주제가 막 탈선해서 목적지, 목표에 가지 않은 그런 언어를, 그런 사고를 갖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주의도 산만해요. 말도 많아지고 막 에너지가 넘치니까 산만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자, 활동도 증가하는데 초조함도 느껴요. 그리고 쾌락적 활동에 몰두하죠. 전체적인 느낌을 보면 뭔가 빠르고 흥분되고 에너지 넘치는 그러한 모습들을 조금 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 양극성 장애의 또 특징은 타인에게 또 해를 입히고 정신병적 증상을 또 동반하기도 합니다. 발음이 왜 이렇게 어렵죠? 정신병적 증상. <laughs> 하나씩 꼭꼭 씹어야지 좀 뭉개지지가 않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직접적인 신체 상태에 의학적인 생리학적인 문제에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어야 한다. 이것과 관련이 있는 것이 아니어야 한다. 그리고 경조증. 앞에는 어떤 거였죠? 조증 삽화였어요. 자, 조증 삽화에 대한 설명이라면, 자, 경조증 삽화에 대한 설명은 요 아래와 같습니다. 아까 조증은 어떠한 분류, 1형, 2형 이렇게 분류할 때 어디 유형이었었죠? 설명 내용이? 맞아요. 1형 유형에 대한 설명과 이렇게 매치가 된다면 경조증 삽화 2형과 이제 같이 매치할 수 있을 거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의기양양하고 거리낌 없고 고양된 기분이 앞에서는 일주일이지만 이 경조증 삽화는 4일. 자, 평상시 기분과 명백하게 다른 모습들을 보여야 하고요. 자, 입원이 필요하지 않고 정신병적 증상은 없습니다. 물질, 의학적 상태의 직접적인 원인이 아니라는 거 위하고 같죠? 자, 어떤 것이 다른지 조금 이제 느낌이 좀 오시지 않나요? 계속 보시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혼재성 삽화예요. 처음에는 조증 삽화, 그리고 경조증 삽화, 그리고 혼재성 삽화가 이렇게 있습니다. 자, 혼재성 삽화는 어떤 거냐? 말만 들어도 뭔가 믹스된, 혼합된 그런 느낌이 좀 오시죠? 조증과 우울증 증상이 동시에 일어나고 이 혼재성의 특징은 또 젊은 연령, 특히 여성에게서 흔히 나타난다라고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의 지속기간은 최소 일주일 이상 매일 조증과 우울증 삽화가 동시적으로 충족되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입원을 하거나 정신병적 증상, 저 왜 이 발음이 안 되죠? 여러분 한번 해보세요. <laughs> 정신병적 증상, 어렵죠? <laughs> 예, 이것이 함께 동반한다고 해요. 말 그대로 조증 삽화와 경조증 삽화가 합쳐진 게 혼재성 삽화. 딱 봐도 앞의 내용보다 조금 더 어렵고 힘들게 보여지는 증상이겠죠. 그래서 이제 입원을 하게 되고 그리고 정신병적 증상이 동반하게 되는 것으로 보입니다. 자, 두 번째는 순환감정장애. 자, 우리 단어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감정에 순환이 되는 것이 어려움을 겪는 그런 장애라고 뭔가 느낌이 오시죠. 자, 이건 앞에 거 어떻게 다른지, 왜 여기 함께 있는지 한번 같이 비교해 보면서 우리가 학습하도록 할게요. 자, 우리 순환감정장애는 의가 경미한 우울 증상을 보이고 경조증 증상이 교차가 되는 거예요. 자, 우울 증상이 있지만 아주 깊은 우울이 아니라 얕은 우울 증상과 우울도 깊은 우울이 아니라 얕은 우울과 조증도 아주 높은 조증이 아니라 경조증, 좀 낮은 조증이 함께, 앞에는 조증, 우울증 굉장히 큰 폭이 있다면 이 순환감정장애는 조금 약한 것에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좀 차이가 느껴지지 않나요? 자, 그리고 이것이 얼만큼 2년 이상 장기적으로 나타난대요. 와, 얼마나 힘들겠어요.
이러한 감정에 사실은 고저가 있는 것이 사실 사람의 뭔가 생활하고 의욕적인 부분에 있어서도 많은 영향을 미치기는 하거든요. 자, 그렇지만 또 아동 청소년에게는 이게 1년 이상의 기간으로 또 제한이 됩니다. 이 부분도 아마 시험에 내면 되게 헷갈리게 낼 수 있는 그런 또 부분이기도 하니까 요 숫자, 요 기간 좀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성인의 경우는 2년, 아동 청소년은 1년의 기간을 장기적으로 보이는, 나타내는 경우를 말하고 있고요. 그 중에서도 급속 순환 양상을 동반합니다. 자, 이것은 어떠한 얘기냐? 조증과 우울증이 굉장히 짧은 시간에 교체한다. 정말 하루에도 몇 번씩 올라갔다 내려갔다. 사실 꼭 이게 그냥 꼭 이렇게 증상이 있는 심리적인 어려움을 이상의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보다 일반적인 사람도 사실은 기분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분들 참 많지 않아요? 자, 아무런 증상이 없는 기간이 2개월 이하여야 한다. 그렇게 좀 평안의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죠. 2개월의 기간 이하가 아무런 증상이 없는 기간이다. 이 2개월이라는 요 숫자, 이 기간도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조증삽화, 경조증삽화, 주요 우울삽화 경험이 없어야 한다. 오로지 이러한 기능에 의해서만 나타나야 된다. 이 순환적 감정장애는 유전적인 요인이 크다라고 보고하고 있고, 이것이 사실 다른 정확한 원인이 밝혀지지는 않았대요. 그럼에도 가장 유력한 것은 유전적인 요인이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이제 이야기한 양극성 장애, 순환감정 장애는 이렇게 간단하게 넘어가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제 중요한 것은 우울 장애죠. 가장 이슈도 되고 많은 내용들이 있는데, 우울장애에 보면 이제 주요 우울장애와 지속성 우울장애, 월경전기, 불쾌장애, 그리고 파괴적 기분조절 곤란장애. 말이 굉장히 어렵죠. 계속 처음 듣는 용어, 생소한 용어는 계속 입으로 조금 하면서, 입으로 말하면서 익숙해져야 할 것 같아요. 자, 이런 많은 내용들을 조금 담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제가 달리겠습니다. 자, 우울장애 이제 학습하실 준비가 되셨죠? 시작할게요. 자, 의의는, 주요한 우울장애의 의의는 우울하고 슬픈 기분이 주된 증상이다. 네. 우리가 우울증이야 라고 말하는 그 주요한 우울장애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여성들이 조금 더 흔하게 나타내는 모습들을 조금 볼 수 있고요. 자, 이 주요 우울장애를 단극성 장애라고 하지만 또 가장 우울장애 중에서도 가장 심한 유형으로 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이 우울장애는 첫 우울이 발병된 그 직후부터 그것을 치료하지 않고 그냥 방치하면 2년에 다시 한번 재발을 하게 된다라는 재발률이 가장 높은, 가능성이 높은 그런 장애입니다. 우리나라의 사실은 인구의 한 40% 정도는 좀 우울 장애를 경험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이거 내가 인내심을 가지면 극복할 수 있어 라고 하면서 사실은 무시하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보셨죠? 치료를 받지 않으면 2년 내에 절반 이상 재발 가능성이 높다. 치료하면 사실은 금방 이것도 약물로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굉장히 오랫동안 약물을 복용해야 되는 그런 또 어려움을 갖고 있는 또 장애이기도 해요. 어쩌면 우리가 가까이에 있어서 되게 쉽게 생각할 수 있는데 사실 방치하면 우리가 사망에도 이를 수 있는 굉장히 심각한 증상을 갖고 있는 그런 장애라고 또 볼 수가 있어요. 계속 설명하도록 할게요. 자, 주요 우울장애 진단 기준 사실 되게 궁금해요. 너무 흔하기 때문에 우리가 기분만 가라앉아도 아, 나 우울증인가 봐, 너 우울증인가 봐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어떠한 부분을 가지고 이제 우울장애라고 우리가 진단을 하는지 그런 부분들 좀 세밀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하루의 대부분 이 진단 기준에서 5개 이상이 매일 그리고 그게 얼마나 2주간 지속돼야지만 우리가 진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며칠 가지고 안 돼요. 몇 번 일어난 거 가지고 진단하진 않습니다. 자, 하루에 대부분 우울한 기분이 거의 매일 매일 지속이 됩니다. 그리고 흥미를 상실하고 즐거움을 못 느끼죠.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식욕이 감소하는 것 알고 있지만 사실 증가되는 것도 우리가 우울적인 부분의 하나의 증상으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불면, 잠을 못 자는 것도 당연히 우리는 우울이라고 보지만 과수면, 수면이 너무, 잠을 너무 많이 자는 것도 사실은 우울의 하나의 또 증상으로도 볼 수가 있어요. 자, 피로하고요. 또 무가치하고 무기력해요. 그리고 죄책감, 좌절감, 이런 자기 자신에 대한 가치가 무가치한 이런 마음들, 굉장히 다운되는 그런 모습들, 삶들 보이게 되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집중력도 감소해서 일하는 데 있어서 기능하지 못하고 자꾸 이제 지적받고 혼나고 그러면 또다시 죄책감, 무가치함, 또 그렇게 되면 또 집중력이 떨어지고 계속 이런 악순환들이 반복되는 것 같아요. 무엇보다도 저는 이 부분이 가장 이 우울의 가장 큰 문제라고 보여져요. 제가 자살 예방 교육도 하고 있는데요. 어떤 표현을 제가 표어를 만들었냐면, 감기를 방치하면 어떤 병으로 진행이 되나요? 네, 맞아요. 폐렴. 폐렴돼요. 폐렴을 방치하면 사망이지요. 그래서 우리 감기 걸리면 사실 굉장히 적극적으로 우린 치료를 해요. 감기 걸렸어? 야, 너 약 먹어. 병원 가서 주사 맞아. 굉장히 적극적으로 대응하지만 사실 저는 그렇게 얘기해요. 우울증에 걸리면 어떻게? 자살한다. 자살과 관련돼 있다. 자살 사고, 계획, 시도를 하게 된다. 우울증은 사망, 자살과 연관이 있다. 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자살 예방을 교육을 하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되게 쉽게 생각하고 방치하는 그런 부분이고, 극복하면 내가 이겨내면 할 수 있어 라고 하는데 사실은 스스로 못 이겨내요. 분명히 치료를 받아야 되는 그런 장애입니다. 자, 주요 우울장애의 원인은 그럼 뭘까? 각 이론에서는 이 부분을 다양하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정신분석 입장에서는 어떻게 이 우울장애의 그런 원인을 이야기하고 있냐면, 분노, 자기가 받은 분노가 무의식적으로, 의식적이 아니에요. 내가 분노를 해서 해소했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은 이게 이 무의식적으로 이게 해소되지 않고 내가 이걸 무시하고 내가 이겨내고 생각하지 않은 게 아니라 이 분노가 무의식으로 가서 자기에게 향하는 거예요. 밖으로 향하는 게 아니라 자기에게 향해진 현상에 의해서 우울증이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행동주의 입장에서는 사회 환경으로부터의 긍정적인 강화, 긍정적인 피드백이 약하기 때문에 긍정적인 그러한 반응들의 약화된 현상으로서 일어나는 것이라고 보고하고 있어요. 그 중에서도 우울을 잘 설명하고 치료하는 이론이 인지이론입니다. 이 부분 조금 제가 잠깐 더 설명하고 싶은 게 있는데요. 자동적인 사고와 인지삼제, 특히 인지삼제에 대해서 우울과 관련된 것을 우리는 좀 많이 설명하죠. 우선은 자동적 사고, 인지이론에서 말하는 자동사고는 어떤 거냐면 어떤 사건에 대해서 습관적으로 떠오르는 자동적인 부정적 사고, 자동적인 부정적 사고, 습관적으로 나는 실패한 사람이야. 그렇기 때문에 난 할 수 없어. 뭐 이렇게. 그리고 사람들에게는 나는 꼭 인정을 받아야만 해. 뭐 이렇게 뭔가 자기만의 그런 갖고 있는 그런 자동적인 사고, 뭐 이런 부분들 있을 거예요. 근데 그게 그 자동사고가 굉장히 부정적으로 일어날 때에 사람은 우울해지고 의기소침해지고 자기 스스로를 이렇게 힘들게 하게 되는 우울증으로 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인지삼제에서는 어떠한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 첫 번째로는 자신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이에요. 나는 무가치한 사람이야 라고 해서 자기 자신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것이 첫 번째 주제이고요. 두 번째는 앞날에 대한 앞날, 미래에 대한 또 염세주의적인 생각을 말하고 있어요. 그런 주제로 생각을 해요. 이런 사람들은 나에게는 희망이 없어. 이제 살만한 뭔가 가치도 없고 내 앞날은 아무것도 없어. 앞날이 생각도 나지 않아. 이렇게 우울을 갖고 있는 사람, 또 이런 생각을 한 사람도 우울하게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 세 번째로 주변 환경에 대한 비관적인 생각이에요. 와, 세상은 살기 어려운 곳이야. 세상은 참 살기 힘들다. 이 사회 참 어렵다. 이렇게 해서 또 주변에 대한 비관적인 사고를 갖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좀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우울증에 걸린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핵심적인 단어는 나에 대한 비관, 미래, 그리고 세상에 대한 비관, 이 인지삼제에 의해서 우울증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긴 사람은 이런 사고들을 하는 것을 좀 볼 수가 있어요. 자, 인지이론 이런 부분, 이 부분이 좀 우울을 치료하는 데 있어, 설명하는 데 있어서 조금 더 많이 이야기하고 있는 이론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지속성 우울장애. 자, 이것의 의의는 우울 증상이 2년 이상 지속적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자, 뭐가 다르냐? 만성 주요 우울장애 중에서도 만성 주요 우울장애와 기분부전장애를 합한 것이다. 자, 이 두 가지가 합한 것이면 조금 더 힘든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겠죠? 자, 이건 좀 우울장애가 좀 더 중요하기 때문에 뒤에 있는 건 짤막짤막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자, 월경전기 불쾌장애. 최근에 이러한 어려움을 호소하시는 분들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자, 구체적으로 어떠한 모습들이 있냐? 자, 월경전 7일, 10일 전부터 굉장히 예민해져요. 평상시는 괜찮다가도 월경전 7일, 10일 전부터는 예민하고 신경질적인 그러한 모습들, 또 극심하게 또 무력하고 우울한 모습들, 그 기간에서만 그렇게 일어나고 또 끝나면 또 괜찮아지고 이렇게 반복되어지는 그러한 특징들을 보이고요. 원인은 아직 밝혀지지 않았지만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그 신경 전달 물질에 의해서 발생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파괴적 기분 조절 장애입니다. 자, 이 특징들 주로 이제 청소년기에 나타나고요. 그 심한 분노 폭발이 반복이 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매주 3회 이상 나타난다. 대부분 짜증, 화 이런 것들이 주변 사람에 의해서 관찰되는 그런 아동 청소년기에 나타나는 그런 장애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가정과 학교, 또래와 있을 때 이 2개 이상 이런 모습들이 또 나타나고 또 하나는 또 심각하게 나타나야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파괴적 기분 조절 곤란 장애는 6세에서 18세 이전에만 적용이 되는 거고요. 자, 이것이 시작되는 건 10살 이전에 시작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아동 청소년기에 한한 그런 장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울 장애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했는데, 여러분 제가 여기에 나온 것들은 조금 중심적인 부분, 중요한 부분들만 이야기한 거고요. 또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디테일한 것은 여러분 개인적으로 공부하셔야 되고 또 끝나고 바로 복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계속 장기 저장으로 이것들이 이제 지속될 수 있으니까요. 끝나고도 꼭 다시 한번 살펴보시길 바라고요. 지금까지 양극성장애, 순환장애, 우울장애에 대해서 이제 학습했는데요. 양극성장애와 순환장애 조금 생소할 수 있으니까 그 분류, 분리함을 조금 여러분 꼭 갖고 정확히 알아두시는 게 중요하고요. 우울장애도 여러분 좀 디테일한 부분들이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